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PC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9월 5일입니다. 현재 756원, 전일 대비 0.05%, 마이너스 0.05% 하락하고 있고요. 고가로는 758원, 저가는 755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지금 제가 방송이나 공유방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벌금 냈다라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벌금 안 냈다라고 저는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안 냈고요. 지금 요거에 대한 이제 법원에다가 집행유예를 신청을 해둔 상황이고요. 어제 새벽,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 2시경 나온 스캔본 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직 뭐 다른 방송에서도 많은 분들이 취급을 안 하고 있는데 요거를 제가 빠르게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법원에 벌금 집행유예 요청했다. 지금 뭐 SEC와 지금 29일날 8월 29일날 비밀 회동을 했고, 여기서 이제 항소를 할 거야 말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SEC는 대답을 해줄 수 없다. 그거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계속 합의를 본 게, 그러면은 우리 벌금 일단 유예를 할게. 그 다음에 너네가 항소를 하면은 벌금은 다시 리플 쪽으로 백십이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항소를 안 하게 되면 벌금은 이제 SEC에게 넘어가는 상황으로 이제 조율을 한 문서를 입수를 해서 법원에게 제출한 문서를 입수해서 구독자님들에게 전달 드리려고 공유 드리려고 갖고 왔고요. 저희 공유방 계신 분들은 더 발빠르게 준비하셨죠? 제가 2시에 받자마자 번역해가지고 전달 드렸고요. 이렇게 좀 번역을 빠른 정보를 원하시면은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희랑 정보 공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 CEO SEC가 승리를 뒤집을 기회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다. 9월 4일날 지금 서울에서 컨벤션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나온 얘기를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 주요 거래소 리플 치원 추가했다. 일본에선 7위 정도 되는 거래소고요.
이것도 지금 기사 보시면서 천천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시기 전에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010-3500-4332, 010-3500-4332고요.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문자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누르시면은 지금 사용하신 장비에 맞게 링크 2개 따져 있고요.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 제가 확인 후 저희 공유방 링크 전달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정보 꼭 확인하시고 정보 기입하시고 넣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은 8월 29일 날 일단 SEC와 접촉을 했죠. 비밀 회동을 했고, 여기서 항소를 할 거야 말 거야 뭐 얘기를 하다가 이들은 노코멘트가 나왔습니다. 노코멘트가 나왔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조율을 한 게 지금 1억 2,500만 달러에 대한 금액을 이제 납부를 하긴 하는데, 이거는 우리 변호사, 리플 변호사 계좌로 넣어 놓을게. 우리 변호사 계좌로 넣어 놓을게. 여기 이렇게 써 있는 이 번역본이 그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요거를 이제 그냥 생으로 1억 2,500만 달러를 입금하는 게 아니라 111%가 11% 정도 더 넣어 놓을게. 그러면은 이제 너네가 항소를 안 하면 이 돈은 너네한테 가져가고, 만약에 니네가 항소를 하면 이거 우리 다시 회수를 해서 현금 유동성에 맞게 사용을 할 거야. 그리고 항소도 좀 뭐 너네가 항소를 한다면 우리도 맞받아 칠 거야 라는 이제 내용의 지금 문서이고요. 요게 이제 보시면은 토레스 판사한테 이제 보내준 거고, 이제 SEC와 요렇게 합의를 했다. 이렇게 합의를 했고, 얘네가 항소를 하면 이제 벌금 같은 경우는 이제 리플한테 다시 돌아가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이제 항소를 안 하면 이 돈은 이제 SEC에게 넘어가겠다라는 거를 이제 받아달라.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변호사 계좌에 신탁을 해놓겠다. 뭐 이런 내용의 이제 문서고요. 요게 이제 어제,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이제 토레스 판사에게 넘어간 상황이고, 요게 판결이 아마 하루 이틀 정도 걸릴 거예요. 아니면 9월 6일까지는 무조건 벌금을 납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아마 오늘 새벽, 내일 새벽이죠. 이제 내일 새벽 우리 날짜로 6일 날 우리나라 날짜로 6일 날 이제 이거에 대한 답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이거를 이제 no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 SEC와 합의를 했기 때문에 no할 이유는 없고, 요거에서 이제 SEC가 노선만 잘 정하면 되는 상황이고, 지금 증거들이나 이제 모든 변호사들은 이제 SEC가 항소를 걸었을 때 이길 확률은 10%다. 근데 SEC도 이게 좋은 게 이제 만약에 벌금을 내놓으면은 1억 2,500만 달러의 법정 이자를 계속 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만약에 항소가 지면은 항소가 기각되거나 이제 법원에서 리플이 이겼어 라고 해주는 순간 이제 이거에 대한 법정 이자와, 왜냐면 그동안 리플이 이거를 내놓고 현금 유동성을 못 가져갔으니까 이거에 대한 법정 이자와 소송 비용과 그에 따르는 이제 또 민사 소송들이 또 엄청나게 많겠죠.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리플에선 잘 이용해서 보험을 잘 들어놨다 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거에 대해서 지금 뭐 이것 때문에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을 하거나 지금 뭐 0.44달러, 42달러까지 내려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요거 때문이 아닙니다. 요거 때문에 내려갈 일은 없고요. 지금 더 많은 호재 뉴스가 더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고, 지금 오피셜 나지 않은 것들은 제가 공유방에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피셜 난 것들만 뭐 말씀을 드려도 엄청난 호재 뉴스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까지는 내려가지 않고요. 지금 0.57달러만 올라가줘도 슈팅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CEO가 SEC 승리를 뒤집을 기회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지금 뭐 CEO가 이제 잘 보험을 든 것 같아요. 아까 문서처럼 보시면은 보험을 잘 들었다. 그냥 돈을 현금 유동성이 막 흔들리지 않게끔 잘 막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가링하우스가 뭐 겐슬러는 임기를 못 채울 것이다. 임기 안에 그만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만약에 뭐 이렇게 내기를 한다면 돈을 걸겠다까지 확정을 하는 상태고, 지금 이제 11월에 대선이 있죠. 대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SEC도 쉽사리 뭐 항소를 할 수 있다 없다를 계속 멘트를 못 치는 이유가 여기 눈치를 보고 있는 게 확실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만약에 트럼프가 되면은 뭐 SEC 고위직들은 다 이제 옷을 갈아입게 될 거고, 뭐 해리스 같은 경우 해리스 쪽으로 많이 붙었었다가 이쪽에서 뭐 재무장관 얘기까지 나왔었다가 엄청난 후폭풍을 맞고 이제 약간 버려진 상황이라서 겐슬러 입장에서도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좀 이제 리플 쪽에 더 유리하지 않나, 많은 이제 분석가들과 이제 국내 트레이더들과 얘기를 종합해 보면 SLP가 리플이 더 유리하다, 이길 확률이 더 높다, 항소를 하게 되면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어서 저희 예측으로는 항소를 못한다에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아까 첫 번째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사람들은 벌금을 냈다라고 얘기할 때 저는 안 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정보는 지금 국내 트레이더들과 계속 소통을 하면서 통계를 내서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진짜 통계와 숫자는 거짓말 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또 한번 보여드리게 돼서 좀 저는 긍정적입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자, 일본 주요 거래소에 리플 지원 추가했다. 코인체크라는 7번째로 큰 디지털 화폐 거래소에서 지금 리플을 또 추가 상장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한국과 일본에 많은 투자를 지원을 하겠다라는 이제 CEO 발표가 있었고요. 뭐 이거에 따라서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연세대가 좀 혜택을 받게 됐죠. 이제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60 밀리언 달러를 지원을 받게 됐고요. 이제 연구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모든 서포트 하겠다라고 이제 리플에서 이제 지원을 해주는 거고, 이건 리플 본사 X에서 이제 나온, 트위터에서 나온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건 오피셜입니다. 이제 아시아 태평양으로 봤을 때는 12번째 대학교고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58번째 대학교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좀 연세대도 지원받고 우리나라에 이렇게 지원을 할 때 좀 많은 지원을 받고 발전을 해서 우리나라도 좀 이런 거에 좀 특화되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고, CEO가 갈링하우스가 이렇게 얘기했죠. 지금 뭐 한국과 일본에서 수탁 사업을 진행하고 싶다. 단 이제 한국에서는 법적 규제가 완화가 된다면 그때 진행을 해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고, 아마 이게 6월에 수탁 사업자를 샀어요. 인수를 했는데 요게 2030년까지 사업 이익이 뭐 30조 원 정도 된다라는 보고서가 있는데, 요거를 진짜 우리나라와 일본에서만 진행을 해준다면은 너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서 요거에 대한 좀 이슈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좀 기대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도 이제 몇 달이 아니라 몇 주 안에 나온다.
발표를 했는데 요거는 제가 예상했을 때는 10월 초에 나옵니다. 10월 초에 나올 거고 9월에는 어차피 3쿼터가 끝나는 달이기 때문에 안 나올 거예요. 어차피 지금 수익은 어느 정도 났기 때문에 10월에 이제 이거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거고 4쿼터가 진행이 되는데 지금 이 4쿼터가 좀 이슈가 되는 게 차트나 패턴 자체가 지금 2017년을 닮아가고 있어요. 2017년 닮아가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공유방에다가도 자료를 드렸는데 통계 자료를 드렸는데 이때 이익률이 1063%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뭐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겠지만 그래도 뭐 100%대 이상 이익을 가져간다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좀 편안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투자는 뭐 개인의 판단이지만 정보는 여기저기서 다 받아보실 수 있고 판단을 해보셨을 때 좀 더 빠르고 정확한 뉴스를 정보를 드리는 저희와 얘기를 해보신다면 공유를 해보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할 거고요. 제 번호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010-3500-4332, 010-3500-4332고요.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바로 발송 드릴 거고요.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누르셔서 지금 사용하시고 있는 장비에 맞는 링크 누르셔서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 제가 확인 후 링크 발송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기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할 거고요. 리플은 이렇게 호재성과 변동성이 굉장히 공존하는 코인인 만큼 아무 정보나 아무 사람의 정보나 믿고 매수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정말 편안하고 안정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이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PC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